서울의 주요 대형병원 전공의들이 정부와 함께 의료 정상화를 위해 힘을 모으겠다는 뜻을 밝혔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이들 전공의 단체는 오늘 입장문을 통해 정부 정책에 대한 우려를 표명하며 국민의 생명은 독단적 정책이 아닌 협력으로 지켜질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 시절의 정책 패키지와 의료개혁 방안 재검토, 전공의 수련 환경 개선이 시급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전공의들은 전공의 수련 환경의 열악함을 지적하며 수련의 연속성이 보장되어야 한다는 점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한편 전공의들은 더 이상 명령과 처벌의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덧붙이며 의료 정상화를 위한 대화의 중요성도 부각시켰습니다. 의료계 내에서도 대학 전공의 대표 일부가 조건부 복귀 의사를 밝히는 등 변화 움직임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전공의 비상대책위원회 측은 정부의 신뢰와 협력을 바탕으로 문제 해결에 나서 줄 것을 거듭 당부했습니다. 최근 대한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장이 사퇴 의사를 밝히면서 의료계 변화의 물결이 이어지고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형 병원 전공의들의 향후 대처 방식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